안녕하세요.
자, 여도 있다.
난도깨비 김영주입니다.
여도 있다.
오늘 송이 따러 왔는데 어, 여기 좀 많이 있습니다.
준영아, 여도 있다.
몇 개 따고 가다가 생각나서 여기 지금 사진 찍고 있습니다.
여도. 여도.
아, 다 이쁘다. 예. 막 구경하시라고 구경하시라고 이래 지금 합니다. 이렇게 구경하시라고. 아따.
남도 찍을 때 동영상.
예. 아, 오늘 기분 좋.
이야, 송이가 뭐, 송이가.
아이고, 여기도 있습니다. 예. 여기도.
참, 대단합니다.
야, 오늘, 오늘 기분 좋네요.
오늘 완전 신봤습니다. 예, 여도
<laughs> 아, 오늘,
어, 밑에도 있고. 어, 아이고.
우리 같이 오신 분, 우리 형님분들, 형님분들.
준영아, 이거 보내지 말까?
예.
어, 지팡이도 내 던지.
<laughs> 아, 조심하십시오. 그리고, 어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, 어, 남은 연휴 잘 보내십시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